응, 안 돼. 오. 오, 여기도 근접 맵입니다. 근접에 좋은 걸 꺼내십시오. 아, 저번에 이거 기, 괜찮던데, 키아. 키아. 한번 들어봅시다. 키아. 키아의 할로우 포인트도 근접 맵 한정으로 괜찮습니다. 와, 씨, 또 샷건이야? 누군가 또 샷건을 들고 있다. 아, 너무 좋아. 이거 데미지 맞지? 야, 애들이 녹아 핀다. 와, 아무도 없네. 근데 가긴 무서워. 발소리 봐. 녹아 뿐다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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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녹아 뿐다. 서버에 지금 거의 꽉 찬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그만해, 그만해. 아예, 헤이. 어우, 좋아. 저, 저기로 가면 이제 물총이 돼버렸. 안 되지? 아, 괜찮다, 괜찮다. 크리스벡터 쓸 바에 이게 낫지 않을까? 오, 위험했어요. 응, 안 돼. 응, 안 돼. 온다. 아, 너네들이 막아야지, 그거는. 씨, 내가 어디, 어, 그걸 너네. 나는 쟤네들이 막을 줄 알았지, 충분히. 와, 수류탄. 에? 에? 야, 여기가 죽어? 뭐냐, 저거? 아니, 올라가는 건 또 어딨어? 그러니까 사람한테 쓰자. 사람 불, 불쌍하지도 않냐? 여기가 적기지구나. 아, 깜짝.
온다. 아이, 수류탄 뭔데? 그만해. 여기 우리 거야. 야, 근데 나는 저거는 잡는 용이 아니야, 이 총은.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그래서 갑자기 계단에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발소리 잘 듣고. 아, 저 장전 조금만 빨랐으면. 좋았어. 어, 총알 없다. 큰일 났다. 초, 와, 얘 뭐야. 오. 까비. 아싸, 시간. 시간이 없어. 아, 이거 백 킬 할 수 있는 시간인데. 미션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네. 미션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네.